자, 그 다음 단계 설명드릴게요. 자, 그 다음 단계는 우리가 이제 첫 번째 단계에서, 자, 지금 여기 우리가 이제 여기를 다 맞춰줬잖아요. 근데 이제 저번 영상에서 미리 말씀을 해 드렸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운 좋게 지금 여기 센터 부분까지 다 맞춰진 상태예요. 근데 이제 맞추다 보면 아시겠지만, 자, 이 부분이 틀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 부분, 자, 여기는 작은 조각들, 이 부분이 맞춰져야 돼요. 여기 가운데 있는 이 그 큰 가장자리는 섞여질 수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맨 마지막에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상관하지 않으셔도 돼요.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우연찮게 여기까지 색깔이 다 맞아진 겁니다. 이상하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혹시 혼자 있는데 왜 나는 여기가 틀어지지? 라고 혹시 생각하실까봐. 자, 일단 이제 그 다음 단계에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단계는 자, 그 다음 단계 이제 일단 여기, 자, 여기 있는 노란색, 자, 노란색, 그러니까 이제 코너, 자, 여기는 흰색, 여기 지금 흰색이죠? 자, 여기 센터랑 이제 색깔이 맞춰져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흰색 두 개를, 자, 아래 있는 노란색 두 개랑 여기는 흰색 두 개를 교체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코너 조각들을 전부 다 노란색 4개, 자, 흰색 4개로 일단 서로 이제 교환해 주는 거예요. 자, 일단 이제 이 부분을 어떻게 하냐면은, 자, 이 부분도 간단해요. 이것도 이제 뭐 거의 뭐 공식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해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어떻게 하냐면은, 자, 일단 노란색은 위로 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일단 내가 위로 보내고자 하는 조각을 일단 이 귀퉁이에 놔둡니다. 자, 이 귀퉁이에다가 놔두고, 자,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자, 돌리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자, 봐보세요. 자, 항상, 자, 노란색과 흰면은, 자, 180도씩 움직여요. 그렇기 때문에, 자, 내가 노란색을 여기다 놔뒀단 말은, 자, 한번 돌리면 얘는 이렇게 돌아서 이쪽으로 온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반대로 또 여기 있는 흰색은, 자, 한 바퀴 돌면은 쭉 돌아서 이쪽으로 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자, 여기서, 자, 그대로 이 상태에서 놓고, 자, 여기는 흰색, 자, 이렇게 돌리게 되면, 자, 여기 흰색 두 개가 생겨요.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자, 이 흰색 두 개의 면을, 자, 아래에 있는 노란색 하나랑, 자, 다시 교환시켜 줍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 그 흰색 두 개가 비었는데 하나가 올라왔죠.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여기서 이제 확실히 이해하실 거예요. 자, 여기서, 자, 한번 보시면은, 자, 일단 이 상태에서 한번 돌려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돌리면, 자, 잘 봐보세요.
자, 여기는 노란색은 자, 이쪽으로 가서 여기는 노란색이랑 교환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흰색은 이렇게 돌아서 자, 여기는 노란색이랑 교환이 될 거예요. 자, 그럼 일단 돌려볼게요. 자, 그러면은 아래는 노란색이 두 개가 되겠죠? 애초에 두 개가 있었으니까 노란색은 두 개가 다 내려갑니다. 자, 그리고 아래 자, 노란색, 흰색은 자, 이렇게 교환이 돼서 자, 여기 흰색 두 개가 생겨요. 그냥 그러면 여기 흰색 두 개가 생겼고 아래 노란색이 두 개가 있다는 얘기는 여기서 이렇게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를 교환하면은 자, 노란색, 흰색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이해가셨죠? 자, 그러면은 코너 4개를 일단 우리가 다 올려 보냈어요. 자, 위쪽으로 서로. 자, 그러면은 자, 여기 있는 자, 코너 색깔들을 아까 여기 맞춰 주듯이 맞춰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자, 일단 얘를 기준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아까 여기 중간 부분에서 자, 얘랑 얘랑 자, 서로 교환하는 공식 알려드렸을 거예요. 그거랑 똑같이 하시면 돼요. 자, 여기 두 개는 맞춰진 상태이기 때문에 얘랑 얘랑 자, 서로 교환되면은 자, 윗판 코너는 다 맞춰지겠죠. 자, 얘랑 얘랑 바꾸는 공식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생각했을 때 자, 이 두 개 교환하는 공식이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자, 근데 이제 뭐 다른 뭐 일반 333 큐브나 다른 공식에 비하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일단 뭐 회전수는 좀 있더라도 단순하니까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일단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아까 그 1단계에서는 자, 이 중간 부분을 바뀌기 때문에 여기 같이 잡고 그냥 한꺼번에 돌렸었어요. 자, 근데 여기서는 그러시면 안 돼요. 자, 위판이 자, 위판 여기 한 칸만 이렇게 서로 교환이 돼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 한 칸만 돌리셔야 돼요. 여기서는 그 차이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러면 해볼게요. 자, 일단 여기를 왼쪽으로, 자, 그 다음에 여기를 오른쪽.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얘는 한 번, 두 번, 자, 그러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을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얘는 자, 그 사이에 한 번씩 끼는 거예요. 자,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얘를 기준으로 생각하시는 게 편합니다. 공식 기억하는 게. 자, 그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한 번 돌렸습니다. 자, 두 번. 자, 또 돌렸죠? 자, 그 다음에 세 번. 자, 또 돌렸죠? 자, 네 번. 자, 총 네 번씩 돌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를 다섯 번째로 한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돌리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자, 봐보세요. 자, 윗부분이 다 맞춰졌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윗반 이렇게 서로 바꾸는 공식 자, 보여드렸습니다. 자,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서도 해야 되니까. 자, 그러면은 자, 윗판은 자, 공교롭게도 여기 맞고 여기가 맞아요. 자, 이 두 개가 틀어졌죠. 자, 그런데 이제 얘랑 얘랑 자, 직접적으로 교환할 수는 없고 자, 얘랑 얘랑 한번 교환한 다음에 자, 다시 한번 이렇게 교환 두 번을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는 뭐 아무거나 한번 해주면 됩니다. 자, 이 두 개 한번 바꿔볼게요. 자, 똑같이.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자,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해줬습니다. 자, 밑에 흐트러진 거 없죠? 자, 이렇게 해줬더니, 자, 일단 두 개가 페어링이 됐어요. 자, 두 개가 이렇게 맞춰졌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여기 색깔, 자, 여기 가운데 흐트러진 거 상관없다 했습니다. 자, 맨 마지막에 처리해 줄 겁니다. 이 부분은. 자, 이 두 개가 맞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두 개가 이제 또 역시 교환되면 되겠죠. 자, 또 한번 해줄게요. 이제 뭐, 여러 번 반복한 거니까, 이제 조금 익숙해질 거예요. 자, 한번 봐볼게요. 자, 얘를, 자, 오른쪽으로 한번. 자, 이 다음에 이렇게. 자, 이번엔 오른쪽으로 두 번. 자, 이렇게 한 번. 자, 얘를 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얘를, 자, 세 번째죠. 자, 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네 번째입니다. 얘 기준으로 봤을 때. 자, 네 번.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에서는 얘 돌려주면 안 돼요. 다섯 번째에서는 얘를 돌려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그랬더니 여기가 다 맞춰지게 되죠. 이렇게. 자, 그러니까 공식 기억하실 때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얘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까지 가는 거고, 자, 얘는 네 번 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 한 번, 얘 한 번. 자, 근데 얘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이고, 자, 얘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다섯 번째일 때, 자, 이렇게 한 번, 이렇게 한 번. 자, 쉽게 기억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이렇게 됐어요. 자, 이렇게 됐는데, 자, 그 다음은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은, 자, 봐보세요. 자, 일단 일반 333 큐브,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1단계에서 제가 이거 보여드렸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하면은 얘랑 얘랑, 자, 서로 교환이 되긴 하는데, 자, 얘까지 교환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얘를 뭐 필요하다면, 뭐 배치만 가능하다면, 자, 그렇게 교환해 줄 수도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한꺼번에 두 개가 교환되는 거 약간 조금 쓰임새가 좀 떨어집니다. 자, 그럼 또 다른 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말고, 자, 물론 얘도 그 상황만 된다면 충분히 사용할 수 있긴 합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굉장히 단순합니다. 자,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리고, 자, 90도. 자, 다시 한번 돌리고 90도. 다시 한번 돌리고 90도. 다시 한번 돌리고 90도. 다시 한번 돌리고 90도.
다시 한번 돌렸더니 자, 여기 있는 노란색 하나만 올라왔고, 자, 위에 있던 흰색은 아래로 내려왔어요. 자, 이 두 개가 서로 하나씩만 교환이 된다는 얘기죠. 자, 일단 코너는 물론 이제 코너를 봤을 때는 흐트러진 것처럼 보이지만 어차피 네 개가 짝만 지어지면 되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 보여드릴게요. 자, 똑같이 합니다. 자, 여기 있는 흰색, 자, 여기 있는 흰색이랑 여기 있는 노란색 교환시켜 볼게요. 자, 똑같이 해주면 돼요. 자, 이렇게 돌리고 90도, 또 돌리고 90도, 또 돌리고 90도, 또 돌리고 90도. 자, 또 돌리고, 자, 이제 맞춰집니다. 90도. 자, 흰색 올라왔죠? 자, 그리고 여기 노란색 맞춰졌죠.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배치시켜 놓고 또 한번 해줍니다. 자, 한번 돌려주고 90도. 자, 한번 돌려주고 90도. 한번 돌려주고 90도. 자, 한번 돌려주고 90도. 자, 한번 돌려주고 90도. 자, 그리고 이렇게 돌려줬더니 이제 흰색 전체가 맞춰지고 노란색 전체가 맞춰졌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일단 코너 이렇게 정렬시켜 볼게요. 자, 코너 색깔별로 이렇게 정렬시켜 봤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위판은 다 아래판, 위판 아래판은 다 맞추긴 했는데, 자, 이제 여기 중앙 가장자리, 자, 가운데 가장자리가 이제 색깔 배치가 또 잘못됐죠. 자, 이것은 아까 얘랑 여기 맞춰주는 거랑 똑같습니다. 얘도 똑같아요. 자, 그러니까 자, 일단 얘랑 얘랑 교환이 되면 여기는 빨간색은 이쪽으로 와서 또 교환이 되겠죠. 물론 파란색은 이쪽으로 가서 틀어지겠지만, 자, 일단 해줍니다. 자, 그러면 여기도 바뀔 거예요. 자, 바뀔 텐데, 자, 상관없습니다. 지금은. 자, 한 번, 두 번, 세 번 해줬더니 빨간색 들어왔고, 자, 파란색 이쪽으로 갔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똑같이 해주는 거예요. 아까 셋업 무브 보여줬습니다. 자, 그랑 똑같습니다. 틀린 게 하나도 없어요. 자, 일단 얘를, 자, 지금 얘를 이쪽에다가 배치시켜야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얘를, 자, 한번 내린 다음에, 자, 길을 터줘요. 자, 그런 다음에 얘를 반대편으로 보냅니다. 자, 그런 다음에, 자, 얘를 이렇게 보내면, 자, 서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방금 했던 우리가 움직임을 또 해줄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자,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이렇게 해줬더니, 자, 색깔, 자, 여기 배치가 다 됐죠. 자, 그런데 역순으로 풀어줘야 되겠죠. 이렇게 풀어주고, 자, 이렇게 해주고, 자, 앞발 다시 이렇게 돌려주면, 자, 여기가 맞춰지게 되겠죠. 자, 이제 돌려서, 자, 여기도 똑같이 해줍니다. 틀린 거 없어요. 여기도 똑같습니다. 자, 여기 있는 초록색이랑, 자, 여기 있는 빨간색을, 자, 일단 교환하게 되면 여기 있는 빨간색은 이쪽으로 와서 맞춰지게 되겠죠. 자, 그럼 또 그대로 해줍니다. 자, 한 번, 두 번, 세 번. 자, 맞춰졌죠? 자, 그러면 얘랑 얘랑 이제 또 서로 맞춰줘야 되겠죠? 자, 그럼 똑같이 해줍니다. 자, 일단 setup move 얘를 아래로 보냅니다. 자, 그 다음에 얘를 자, 반대편으로 돌려요. 걸려. 자, 반대편으로 돌렸죠? 자, 이제 얘를 위쪽으로 올려 보내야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자, 공식 한번 써주면 움직임 한번 해주면, 자, 오른쪽 한번 내리고 180도 위판, 자, 또 오른쪽 180도, 자, 이제 위쪽 180도, 자, 또 오른쪽 180도, 위쪽 180도 했더니 이제 색깔이 다 맞춰졌죠. 자, 이제 setup move 풀면, 자, 여기서 자, 역순으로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이렇게. 자, 그랬더니 이제 얼추 다 많이 맞춰졌죠. 자, 그 다음에 아까도 말했지만 중간 부분은 자, 분명히 흐트러질 수 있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여기서 자, 이제 여기서는 어떻게 하냐면은, 자, 이거 정리하는 거 굉장히 쉽습니다. 자, 일단 자, 어떻게 하냐면은, 자, 일단 333 큐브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일단 이거 얘는 좀 흐트러졌으니까 자, 일반 333 큐브, 자, 한번 봐볼게요. 자, 다 맞춰진 상태인데, 자, 제가 간단한 움직임 하나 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자, 여기 윗판이랑 자, 아래판을 같이 오른쪽으로 한번 돌려볼게요. 자, 그 다음에 열을 자, 여기 있는 이 판을 오른쪽 판을 180도 한번 돌려볼게요. 자, 그런 다음에 잠깐만요. 자, 이렇게 180도 돌린 다음에 자, 여기 있는 다 위판, 상판이랑 자, 아래판을 다시 이쪽으로 가져가 볼게요. 자, 그런 다음에 얘를 자, 다시 이렇게 돌리면 자, 결과치가 어떻게 됐냐면은, 자, 아까 여기 있었던 판인, 자, 여기 있었던 가장자리는 정확히 이쪽으로 왔고, 자, 여기 있었던 주황색, 그러니까 주황색, 초록색 부분은 이쪽으로 왔어요. 자, 그리고 여기 있던 것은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왔죠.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상판이랑 아래판 둘 다 오른쪽으로. 자, 이렇게 돌린 다음에 자, 다시 이쪽으로 간 다음에 자, 이렇게 돌렸어요. 자, 그랬더니 또 이렇게 사이클 돌죠. 자, 한 번 더 하면 이제 맞춰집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상판, 아래판을 자, 둘 다 오른쪽으로. 자, 그런 다음에 자, 오른쪽 이 판을 180도. 자, 그런 다음에 여기는 초록색이 어차피 이쪽으로 와야 돼요. 이렇게 색깔을 일치시켜줘야 됩니다. 자, 그랬더니 이제 얘네 다 왔죠. 이렇게. 자, 이것을 통해서 맞춰줄 수가 있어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맞춰진 부분을 자, 기준으로 봤을 때 이렇게 보셔야 돼요. 자, 여기가 맞춰진 부분이 보시고, 자, 얘가 이쪽으로 가고 얘가 이쪽으로 가고 얘가 이쪽으로 와요. 자, 여기서는 두 번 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이제 자, 335 큐브가 다 맞춰졌습니다. 자, 물론 이제 지금 제가 했을 때는 지금 깔끔하게 좀 맞춰진 편이에요. 자, 근데 때에 따라서는 그 예외형이 생기는데, 자, 예외형은 자, 그 다음 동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